진짜 유명한
아이콘이에요.
언니는?
도비, 도비.
언니 루피야? 아빠는?
맛있는 게 많겠지만 어, 입구에 바로 있네. 이거부터 먹고 시작하자.
이거, 이거, 이거 거야.
음, 그래.
아빠. 어, 비누가 어디? 아빠 어디 있어요?
아빠 저기 있어요.
어디 있어요?
어, 진짜 맛있겠다.
자고 있어요.
네.
아빠. <laughs> 아빠 일어나요. <laughs> 아이고 아빠 해가 자꾸 아니 내가 나 비누가 뭐야? 비누 뭐야?
너 수세미 떨어뜨렸잖아.
비누가 근데 뭐야? 하나 언니가 할 거야. 언니가 근데 비누가 뭐라고? 아빠 언니 언니 언니가 엄마
응. 아니야, 오, 오늘은 언니가 하는 날이야.
내가 근데 너 설거지 못해. 이거?
응?
현아 이게 언, 언니가 한다고 해서 언니가 현아 비켜 비켜 제발 지금아 제발 비켜 비.
이리마.